내 꿈은 사회 문제를 비판하는 영화를 만드는 영화감독. 영화과나 영상제작학과에 진학하려면 관련 과목을 수강하는 게 좋다는데 지금 배우는 과목 말고도 영화 관련 과목을 이수하려면 어떡하지?
조례 전달 사항입니다. 오늘부터 공동교육과정 신청 시작일입니다. 학생들은 학교에 개설되지 않았지만 인근 학교에 개설된 과목 목록을 확인하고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과목이 있으면 꼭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어떻게 신청하는지는 알려주셔야죠.
공동교육과정. 아직까지 낯설기만 한데 과목 선택할 때 이런 고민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죠? 지금부터 이 고민을 해결해줄 공동교육과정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하나씩 함께 해볼까요? 수강 신청 관련 학생 매뉴얼이 고교학점제 지원센터 공지사항에 탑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먼저 울산광역시 교육청 고교학점제 지원센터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처음이라면 통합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통합 로그인 시스템에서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만 십사 세 이상 학생 회원을 클릭하고 동의하기 클릭 후 본인 확인 인증을 해주고 기본 정보를 입력하면 가입 완료. 이제 로그인 후 사이트 상단 배나무 공동교육과정의 수강 신청을 클릭하고 수강 가능 강좌에서 학교와 과목명을 확인해요. 강좌는 오프라인뿐 아니라 온라인 강좌도 수강할 수 있다는 것. 여기서 체크! 최대 두 과목까지만 수강 가능하니 세 개 이상 신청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신청할 강좌를 골랐다면 강좌 계획을 확인합니다. 수업 및 평가 계획서에서 대상 학년, 강의 일정표, 평가 계획서 등 자신에게 맞는 강좌인지 꼼꼼하게 확인하셔야겠죠? 최종적으로 과목을 골랐다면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 입력을 진행해 주세요. 신청 학생 수가 많은 강좌에는 지원 동기가 중요하니 삼백 자 이내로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영화과로 진학하기를 희망하는 학생입니다. 따라서 평소 영화 감상과 비평, 콘텐츠 제작 등에 관심이 많아 관련 자료를 탐색하고 실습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나아가 공동교육과정으로 개설된 영화 콘텐츠 제작 과목을 수강하면 관련 전공 지식을 전문적으로 갖추게 되고 실습 또한 가능하기에 이를 동기로 강좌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 수강생으로 선정된다면 이렇게 작성을 완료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신청 끝!
공동교육과정은 수강료가 없으니 듣고 싶은 과목이 있으면 꼭 주저 말고 신청하세요. 국영수 외에도 사회 심화 과목, 과학 실험 과목, 전문 교과 등 다양한 과목이 개설됩니다. 수강 희망하는 학기 개설 예정 과목을 고교학점제 지원센터 사이트에서 꼭 확인하세요. 현재 학기에 학교에서 개설된 또는 다음 학년에서 개설될 과목의 경우는 소속 학교에서 해당 과목을 이수해야 합니다. 소속 학교에서 듣지 못하는 과목을 공동교육과정으로 수강하는 게 원칙입니다. 모든 과목은 등급이 산출되지 않아요. 또한 과목마다 다르지만 A, B 등으로 표현되는 성취도 평가뿐 아니라 pass and fail로 평가되는 과목도 있으니 수강 신청 전에 꼭 확인하세요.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을 신청하여 선정된 학생은 거점학교에서 안내된 기간 내에 수업 플랫폼인 교실온닷에 등록을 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과목이 학교에 개설되지 않아도 걱정할 필요가 없겠는걸? 내가 원하는 진로에 한 발 더 다가간 느낌이야. 이젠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껏 내 꿈을 위해 나아가야지. 얼른 수업을 들으러 가볼까? 거기! 너희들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 화이팅!